안녕하세요. 애플톡톡입니다. 지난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늘도 지난 영상에 달린 댓글 중에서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에게 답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충치치료 무서워요. 유유. 충치치료 알려주세요. 유유.
입안에는 세균들이 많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이 세균들은 대부분 입안에 남아있는 음식물의 찌꺼기를 영양분으로 하고 배설물을 산을 배출하는데요. 이 산에 의해서 치아의 표면부터 녹는 질병이 치아우식증, 즉 충치입니다. 충치는 얕은 경우에 지켜보기도 하지만 진행된 정도에 따라서 증상이 생기기도 하고 심각하게는 치아의 생활력을 상실하게 되어서 진단에 따라서 각기 다른 치료법을 쓰게 됩니다. 치아의 구조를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치아에는 세 개의 층이 있습니다. 제일 겉에는 가장 딱딱한 법랑질이 있습니다. 에나멜질이라고도 하죠. 두 번째는 뼈하고 비슷한 성분이 되는 상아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안쪽에는 치수가 있습니다. 법랑질에는 신경이 없기 때문에 손상을 일정 받아도 충치에 걸려도 통증이나 불편함이 거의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보통 손상 부위가 크지 않고 깊지 않기 때문에 충치 부위를 제거하고 레진이나 아말감 등의 재료로 보강해 주는 치료를 합니다. 수복되는 재료 중에 레진은 치아와 색상과 강도가 유사해서 많이들 선호합니다만 넓은 부위를 때우게 되면 깨질 수도 있고 접착하여 수복되는 만큼 치아 과민증을 유발해서 시린 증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치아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상아질에 충치 세균이 침투되어지면 구조적으로 충치 진행 속도가 겉면인 법랑질의 치아가 녹는 속도보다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리고 증상은 시거나 단 음식을 먹는 등 특정한 자극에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충치를 제거하면 제법 넓고 깊기 때문에 외부에서 제작하여 강도를 보강한 레진이나 금으로 수복하게 됩니다. 이를 인레이라고 부르죠.
대부분 심한 통증을 경험하게 되죠. 예외적으로 증상이 전혀 없는 경우도 있죠. 특히 세균에 의해서 신경이 괴사될 경우에는 뜨거운 것에도 시리다고 느끼기도 하고, 진짜 더 심해지면 밤새 잠 못 들 정도로 콱콱 쑤시는 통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때는 신경치료를 피할 수가 없죠. 오염된 신경을 제거하고 신경치료용 충전 재료로 마무리를 하게 되죠. 그리고 신경치료를 또 받게 되면 치아가 굉장히 약해집니다. 그래서 신경핵 및 혈관들을 다 제거를 하면 치아가 파절될 수 있습니다. 깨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를 씌워줍니다. 이를 씌우는 재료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고전적으로는 금을 많이 사용해 왔죠. 최근에는 지르코니아라고 하는 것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금은 법랑질과 가장 유사한 정도의 강도를 지닌 귀금속으로서 생체 친화성이 높고 알레르기 등 거부 반응이 적고 변색이나 부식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특유의 색상으로 티가 난다는 불만이 많은 분들에게 있죠. 그래서 지르코니아를 많이 이용함으로써 자연 치아와 아주 유사하게 수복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지르코니아는 다이아몬드 대체재로 사용할 만큼 강도가 높고 광택 및 투명도가 좋아서 심미와 기능이 모두 좋은 재료입니다. 잇몸에 고름도 생기고 또 붓고 이렇게 되죠. 이는 해당 치아뿐만 아니라 주변의 잇몸 뼈까지도 세균들로 침범을 됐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시도해서 살릴 수 있는 경우도 간혹 있으나 이를 빼는 것이 더 유리한 경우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 때문에 치아에 구멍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신경치료를 받기도 하고 심할 경우에는 빼기도 하는 이야기를 하니 많이 무서우실 수도 있을 텐데요. 자, 평소에 건강한 식생활과 또 꼼꼼한 잇솔질 그리고 정기적인 어떤 검진을 받으시면서 미리미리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충치 때문에 너무 많이 스트레스 받지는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충치와 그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어느 정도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다음 영상도 댓글로 달아주신 질문에 대해서 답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띠기딩.